오늘의 대결은 귀멸의 칼날에 등장하는 귀살대 기도인 토키토 무로이치와 원피스에 등장하는 이스트블루의 해적 캡틴 크로와의 승부가 되겠습니다. 화주 토키토 무로이치는 귀살대 9명의 주 중 하나이자 천부적인 재능을 지닌 인물로 상현이 만든 현기증 도깨비조차 손쉽게 베어버리는 검술 실력을 가졌고, 전집중 호흡인 안개의 호흡을 사용해 제7현까지의 기술을 쓸 수 있으며 선택받은 자만이 쓸 수 있는 단점을 발현시키는 무한한 재능과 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캡틴 크로는 이스트블루 출신의 크로노 해적단의 초대 선장으로 고양이 발톱이라는 날카롭고 긴 칼날 형태의 무기를 주력으로 사용하며 혼자서 암살자 50명을 처리한다든지 해군의 군함을 쓸어버린 전적을 가졌고, 해적 사냥꾼 조로도 놓칠 수준의 빠른 고양이 발걸음과 작살의 기술을 주로 씁니다. 호흡을 쓰는 검사 토키토 무로이치와 고양이 발톱을 쓰는 크로와의 승부는 누가 이길까요?